이거는 제가 봤을 때 금액이 400?
네.
이거 400에서 혹시 좀 내고 좀 돼요?
해드릴게요.
오, <laughs> 진짜로?
네.
나 이거 오늘 영상 오늘 올린다?
아, 네.
진짜로 해 좀 돼?
네,
아, 얼마나 돼?
50만 원.
오, 진짜?
네, 그냥 시원하게.
350에 이 차를 살 수 있다고?
네.
이거 350이면 이게 달라지지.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거 350에 이 차는, 이거는, 야, 이거는 차는 추천은 안 해드려요. <laughs> 차주분이 오래 서 있다 그래가지고 왜냐고 물어보니까 탑이 고장 나가지고 지금 이거를 고쳐야 되는데 이거 고치는 비용만 지금 얼마예요? 500이 넘는다고? 근데 이 차 값이 이거 중고차가 이거 500이 안 하잖아요. 한 300만 원 해요? 시세가?
넘긴 하죠.
어우,
하면 안 돼.
이거 못 하겠네요.
네,
이거 만약에 이거 주면 얼마 해줄 거예요, 저한테?
100만 원.
100만 원? 하, 100만 원?
날씨 좋은 날만 조금 열고.
이거 100만 원? 아, 이거, 100만 원? 나 이거 진짜 100만 원에 줄 거예요? 이거 뒤에 이거 디퓨저도 없네?
뺐어요.
있어요, 부품? 아, 있고? 100만 원? 소정아, 이거 100만 원에 준다는데 나 이거 끌고 가도 돼?
브라질이 맞느냐?
예, 우라질이 맞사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도봉구 주민입니다. 아예 저번에 한번 영상을 한번 여기 평택에 와가지고 평택 중고차 매매단지 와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었는데 반응이 꽤 괜찮았어요. 그리고 안 그래도 댓글들로 간간히 초보 운전이다, 이제 처음으로 차를 살렸는데 이제 좀 신차는 부담이 되고 난 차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좀 알려주세요, 약간 그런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 다시 평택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가 솔직히 말해서 집에서는 저기 어디야, 뭐 인천 부천이나 그런 데 더 가까운데 거기는 제가 또 가면은 또 중고차 하시는 또 형들이 <laughs> 어깨동무하고 어디 끌고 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오늘은 이제 첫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려는데 금액대가 1,000만 원 이하인 중고차들 같이 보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바로 옆에 있는 저번에 봤던 그 SM3가 아직도 있어요. 아, 이거는 제 인생의 첫 차이면서 이런 차는 너무 좋아요. 2010년식. 와, 이제 딱 11년 됐네요. 예, 얼마 안 됐어요. 주행거리 6만 킬로. 와, 엔진 이제 길들이기 끝났네요. 그리고 가격이 무려 380만 원. 미션이 CVT에 0.6 NA에 뉴 SM3 이런 거 첫 차로, 그때는 방전이 안 됐었는데 오늘은 또 방전이 돼 있네요. <laughs> 이 차 저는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첫 차여서, 아이고, 네, 첫 차여서 좋아하는 것도 있었지만 그냥 타기 무난하고, 근데 차량 연비가 생각보다 좋지가 않았어요. 뒷자리는 아, 이거 어떻게 탔지 이거 옛날에? 와 씨. 아, 예. 예, 뒷자리는 웬만한 경차보다 좁네요. <laughs> 아, 이거 옛날에 이거 어떻게 탔지? 이거 옛날에 친구들을 4명 다 태우고서는 같이 막 놀러 다니고 했는데 지금 다시 타려니까 조금, 예, 차가 조금 작네요. 오, 아반떼. 아반떼 지금까지 나왔던 아반떼 중에 MD 모델을 가장 좋아합니다. 연식이 12년식에 12만 킬로 주행. 오, 예, 880만 원. 이것도 예, 사회 초년생? 그러니까 첫 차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봐봐, 이거 스마트 키야. 아까 SM3 같은 경우는 키 넣고 돌렸는데 얘는 스마트 키네요. 이제 냉간 떨어지니까 오, 괜찮은데? 1,000만 원 이하에 한 880만 원 정도에, 880만 원 정도에 12년식 10만, 12만 킬로. 오, 열선 시트. 열선 시트도 있어요, 이거? 오, 여기 있네. 열선 시트도 있고. 그리고 중고차를 보러 갈 때, 물론 모든 차들이 다 적용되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게 기아를 딱 넣었을 때 차가 진동이 한번 이렇게 뻘컥 하는 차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뭐 이유에 다양하지만 밸브 바디 쪽이 조금 안 좋은 차들이 좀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런 애들은 사갖고 오면은 밸브 바디 뭐 재생이나 아니면 클리닉 같은 거를 해도 비용이 조금 더 듭니다. 그러니까 미션을 쉽게 말해서 조금 수리를 한번 해야 되는 건데, 오토미션들 밸브 바디 안 좋은 차들은 여기서 내리면은 파킹에서 딱 내리면은 떡 하거든요. 탁 하는데, 오, 이거 괜찮은데? 가격도 880. 이런 거 솔직히 뒤에 다 무수리 되잖아요.
이거 제 차예요.
아, 진짜로?
네.
아, 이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분 딜러님 차인데.
더 싸게 드릴게요.
아, 진짜로? 아, 예. 예, 뒷자리가 물론 넓진 않아요. 넓진 않은데 아까 SM3에 비해서는 그래도 탈 수는 있네요. 아까 SM3는 타지도 못했는데, 솔직히 이런 거 미니 쿠퍼도 1,000만 원 이내라서 살만은 해요. 근데 살 수는 누구나 살 수는 있는데 추천을 잘 안 해드린 이유가, 아, 이거 돈도 많이 들고 손도 많이 타야 돼요, 저거. <laughs> 똑같은 이거 아반떼 MD가 있는데, 아, 근데 이거 틴팅 이런 걸, 아니, 물론 뭐 개인의 취향은 내가 존중해. 개인의 취향은 존중하는데, 아, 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요건 얼마예요, 요거?
400만 원.
400만 원?
네. 네?
이거 왜 이렇게 싸요? 이거 뭐 괜찮은데?
차 괜찮아요.
아, 근데 이거 시트가 직물이네.
네, 좀 이제.
그래도 400이면은 이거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뭐 이렇게 녹이 있네. 어? 이게 장판을 깔았어.
네.
와, 이거 뒤에 보니까 이거 보이시죠? 이거 뒤에 뒷방이 있었네.
네, 뒤에 상당히 있어요.
여기도 있었네.
네.
여기도 지금 다 용접했네. 지금 보니까 이거 이런 식으로 크게 이거 크게 들어왔네. 이거 차주분 사셨어요?
네, 살아계세요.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문 여는 느낌이 조금 헐거운데? 그래, 이 느낌이어야 되는데 이거 뒤에 여기 쿼터 패널까지 왔나 보네.
네, 맞아요. 좀 크게 났었어요.
아, 이거 앞으로 똑바로는 가요?
네, 잘 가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가 있냐면 이렇게 패널들 먹은 차들 있잖아요. 싸요. 전손 처리된 거예요?
아니요, 전수 안 했어요. 고친 거예요.
아, 고친 거예요? 그러면은 그럼 할부도 나와요. 사기는 좋거든? 근데 팔기가 힘들어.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저도 한번 이거 뒷방 쿼터 패널까지 먹은 걸 한번 사봤었어요, 옛날에. 이런 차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비 많이 오는 날 물새. 트렁크에 이거 막 약간 물때 냄새? 약간 물걸레 냄새 같은 거 좀 나거든요. 그래도 뭐 싸니까. 근데 400만 원이면 괜찮다.
이거 엔진도 괜찮아요.
아, 얘는 스마트 키가 아니네. 스마트 키 옵션이 빠졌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장식이야?
아니요, 뭐 안 나와요. 그거 고쳐야 돼요.
<laughs> 아, 이거 안 나와요? 모니터?
원래 나왔는데 광택집에서 나왔는데 좀 안 되더라고 갑자기.
원래가 나왔는데. 아, 그래요?
예, 오늘 광택 나온 건데.
아, 그래요?
예.
에어컨. 뭐 에어컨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어차피 초보 운전이고 하시면은 첫 중고차를 사시면은 사고 분명히 내요. 제 장담하고 이런 거 그냥 싸게 사서 좀 운전 연습 좀 하다가 뭐 나중에 팔아도 어차피 물론 뭐 뒤에 이제 사고가 있어서 조금 나도 싸게 샀지만 싸게 팔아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세상의 이치입니다. 오, 이거 SM3. 이거는 new generation이네. 이게 3세대 SM3네. 780만 원? 이거 왜 이렇게 싸? 아니 이거 옆에 사봐. 이거 오, 차에서 왜 이렇게 냄새가 나?
그래도,
이거 차에서 왜 이렇게 냄새가 나요?
근데
이거 무슨 냄새야?
방향제인가?
이거 뭐, 이거 뭐, 뭐, 냄새가, 근데, 담배 냄새 같은 게 찐 냄새가 엄청나네. 이거, 창문 좀 내려야겠다. 16년식에 6만 킬로거든요? 근데 700이야. 와, 1인 신조. 오. 와, 이거 짱이다. 이거 좋다. 이거 3세대서부터는 완전 진짜, 바게트, 예, 바게트의 나라 이제 프랑스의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와, 계기판도 달라.
계기판도 뭔가 멋져. 와, 키로수 이거 6만 키로, 이거 괜찮은데 이 차도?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르노 같은 경우는 현대보다 수리비가, 그러니까 부품 비용이 조금 더 비쌉니다. 이것도 할인 좀 돼요? 이런 것도? 진짜로? 얼마나 돼요? 이런 거?
아니, 여쭤봐야죠.
아, 진짜로? 한 막 690 막 그렇게 돼요? 3세대로 넘어오면서 뒷자리가, 오! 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반떼 MD보다 뒷자리는 더 편한 것 같아요. 이 뒤에 시트 각도도 그렇고요, 이 legroom하고 이 헤드룸도 그렇고 괜찮네요. 이제 중고차니까 이런데 이제 내장재 이런 거 이제 좀 세월의 흔적 이런 거까지는 어쩔 수가 없네요. 미국 브랜드 포드, 토러스 6세대 2010년식. 아, 이거 미쳤다. 우선 옆에 앉아보세요. 아, 첫 차로는 조금 모르겠는데 금액이 너무 싸요. 토러스 6세대 10년식 4만 킬로. <laughs> 미쳤다. 850. 이것도 뭐 좀 또 내고 또 되잖아요. 그러면 4만 킬로에 10년. 그리고 실내가, 아, 역시 이거 미제 감성 있어. 오! 아, 확실히 키로수가 짧으니까 좋네. 앞에 통풍 시트도 있어. 오! 통풍 시트도 있어요. 통풍 시트. 이거 뭐야? 이거 paddle shift예요?
네.
이거 paddle shift도 있어. 뭐 가격은 저렴하지만 그렇게 이제 첫 중고차로 추천을 안 하는 이유가, 우선은 엔진이 3.5예요. V6 3.5면은 뭐 일반유를 넣는다고 쳐도 연비가 이거 제가 봤을 때 시내 연비 아마 한 5? 5 정도 나올 거고, 고속도로 잘 달려야 한 10 정도에서 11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연비가 안 좋아요. 정비소 한번 가죠? 깜짝 놀라요. 이게 포드가, 그러니까 포드나 지프나 신차값들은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이제 미제차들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저렴한 편인데, 얘네들이 이거 부품값에서 다시 다 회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차는 너무 싸게 팔고 부품비로 다시 회수하는 느낌? 와, 지금 죽이는 차 발견했어요. 오, <laughs> 흥분돼, 흥분돼. 오, 네, 바로 이 차입니다. 제네시스 쿠페. 오, 신쿱 2.0 입방 터보고요. 2012년식 키로수 14만 1,050만 원인데, 뒤에는 뭐 이렇게 무수리 해주니까, 와, 이거 첫 차로 이거 사면은 이거 뒤지겠다. 이거 끝장나는데, 이거 첫 차로 이거 사면? 아, 보험료는 모르겠지만. <laughs> 와, 오! 와, 좋은데? 계기판에 나와 있는 평균 연비가 10.5예요. 오, 연비도 괜찮아요. 에어컨. 오, 아, 이거, 야, 이거 첫 차로 이거를 사오면은,
동네 짱.
와, 이건 동네 짱이 아니라 이거는 솔직히 내가 지금 타도 나 이거 지금 너무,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신쿱 말고 구쿱을 탔었거든요. 구쿱 입방을 탔었는데, 이거 괜찮은데? 키도 뭐 스마트 키에. 오, 와, 이거? 와, 이거 첫 차로 이런 거 사면은 이게, 그리고 제네시스가 그나마 현대에서는 좀 약간 고급 프리미엄 라인으로 들어가지만, 제가 예전에 제네시스 1세대 BH와 젠쿱을 탔을 때 부품 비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이제 아반떼나 그런 거에 비해서는 비싸긴 하는데, 이거 탐난다. 이거 내가 탐난다? 이거 내가 탐나는데? 이온도 나오고, 아, 너무 좋네. 패브릭 톤을 이 실내 내장재랑 이렇게 맞춰주면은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러니까 다른 거 지금까지 이제 뭐 베이지나 회색 톤이어가지고 조금 차가 좀 올드한 느낌이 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검정색으로 딱 들어가면 좀 되게 차가 좀 스포티해 보이고 촌스럽지가 않거든요. 이런 거 전 되게 좋아하는데 좋네요. 아, 좀 나는 좀 스포티한 차를 타고 싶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이 차를 첫 차로 추천을 하는데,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보험료가 좀 많이 비쌀 거예요. 젠쿱 같은 경우는 이제 스포츠 할증이 붙으면서 좀 비싸고, 이 차 말고 이런 느낌을 내는 차가 한 대 더 있습니다. 저기 뒤에. 그거 한번 보러 가시죠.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아, 내 마음속에 나는 지금까지 본 차 중에 이거야. 무조건 이거야. 원픽이야. 젠쿱들이 순정을 찾을 수가 없어요. 다 뭐 휠, 배기, 뭐 서스 모든 걸 다 튜닝을 하는데, 저 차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모든 게 다 순정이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했습니다. 간만에 좀 막 흥분을 했는데, 아까 젠쿱 같이 좀 약간 스포티한 그런 차를 타고 싶은데, 1,000만 원 그 젠쿱이 이제 금액도 좀 부담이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첫 차에 후륜 타기가 좀 난 초보인데 후륜 타기가 좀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예, 저기 그나마 젠쿱처럼 약간 스포티한 흉내를 내는 차가 저기 있습니다. 아하하하. 예, 포르테쿱. 그치, 차는 빨간색이어야지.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오, 다 순정이에요. 지금 뭐 배기, 그 다음에 뭐 휠, 예, 뭐 body kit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깔끔하게 다 순정이고, 오, 아, 2011년식에 8만 킬로. 예, 8만 킬로인데 790. 거기다가 이 차 특징이 뭐냐면 7만 킬로대 보증수리로 엔진을 신품을 교환했대요. 그래도 나름 쿠페라고, 예, door frameless예요. 오, 스포츠카 같죠? <laughs> 오, 스마트키, 스마트키. 오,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
790에 11년식에 8만 킬로. 괜찮은데 이거? 이거 첫 차로 저는 추천합니다. 이 차도. 오, 단점이 이거. 아니 물론 이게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좀 이렇게 좀 이게 시야를 가리는 거, 그러니까 이게 일명 비석내비라고 하거든요. 이때 당시에 이게 유행했었는데 이 비석내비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체형이 꽤 큰데도 이 내비를 조작하려면은 이렇게 몸을 이렇게 앞쪽으로 뻗어야 돼요. 그 정도로 이렇게 굳이 필요가 없고, 요즘에는 다 핸드폰 거치대로 내비를 보니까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뭐 개인의 취향이긴 한데, 저는 만약에 제가 이 차를 인수를 한다면 전 이거 떼고 여기를 다른 거로 뭐 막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이대로 타도 되겠다. 그냥 이대로 타다가 나중에 차 팔 때 팔아도 되니까. 이게 뭐야? 어우, 뭐야 이거?
불 나오는 거. 네, 순정이죠, 순정.
이게 순정이라고?
네, 순정이에요, 이거.
이거 진짜로?
네, 그 막 모드도 있어. 무드 모드 막 있어요.
무드 있는데 무드?
뮤직도 있을걸요?
뮤직. 아, 이건 좀 부끄럽다. 아, 이게 내 순정이라고 하니까 할 말은 없는데.
그 당시 그래도 센세이셔널 엄청 했는데.
그러니까. 무드 하니까 깜빡깜빡거리네. 뮤직. 근데 이거 음악 소리에 맞춰서 하나?
그죠? 예, 그
아, 좋네. 그러니까 뒷자리에 사람이 거의 타지 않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이 차를 좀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뒷자리에 가끔 뭐 사람도 태워야 되고 하면은 이 차는 조금 불편하겠죠. 근데 물론 뭐 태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포르테 쿠베다가 뒤에도. 첫날 딱 사가지고 친구들 딱 남자애들 4명 뒤에 딱 태우고 을왕리 가야 돼. 이 차는 소리 딱 키우고, 이거는 을왕리야.
창문 열.
이거는 무조건이네. 이거 을왕리 각이네. 예, 아무래도 MD 이 아반떼 이거 400만 원짜리 전 이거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왜냐면은 물론 뭐 뒤에는 사고가 좀 크게 났어요. 크게 나가지고 쿼터 패널까지 먹고 들어왔는데, 그래도 연식하고 가격을 생각하면은 400만 원에, 오늘 영상 추천 영상은 1000만 원 이하의 첫 중고차를 살려는 분들한테잖아요. 이 매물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좀 틴팅만 조금 떼고, 아, 이거 제 취향이 너무 아니라서 틴팅 떼고 이런 거, 아, 이거 빗물 이런 커버 언제 적 거야. 이런 거 이것도 좀 떼고 패드도 갈아야 되고, 뭐 어쨌든 이걸 사갖고 오면은 돈을 그래도 한 100만 원 정도는 써야 될 거예요. 아마 뭐 틴팅, 뭐 이제 이런 거 엔진 오일, 미션 오일 그런 거 오일류도 갈고, 차를 사서가 끝이 아니라 보험료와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하면은 전 이 차, 이 매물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이거 타고 주행을 한번 같이 나가시죠. 첫 이제 중고차를 사시려는, 그러니까 첫 차 또는 첫 중고차를 사시려는 분들한테는 이 차가 좀 현실적으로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Alignment랑 뭐 휠 밸런스 이런 걸 봐야 되고, 이거 앞에 프론트 쪽에 요쪽 서스 아니면은
로우 뭐.
뭐 하든 뭐 하나 죽어 있는 것 같아.
근데 경차보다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 국산 경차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차들, 중고 경차들 비싸요. 그러니까 감가가 안 돼요, 걔네들 같은 경우는. 근데 저는 경차 중고차를 살 바에, 이게 왜냐면은 뭐 경차가 뭐 통행료 50% 뭐 면제, 그다음에 뭐 이제 공용주차장 50% 면제, 뭐 이제 이런 식의 조건들이, 좋은 조건들이 있어요. 뭐 세금도 이제 싸고 한 조건들이 있는데, 근데 연비가 솔직하게 말해서 이런 거 아반떼 MD 이런 거보다 안 좋거든요. 국산 경차 사느니 저는 이거 아반떼 MD를 좀 더 추천드리거든요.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경차를 절대 무시하는 건 아닌데, 중고차로 산다고 하면은 저는 이런 거 소형차 이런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경찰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 오늘 평택에서 가장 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젠쿱이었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건 모든 사람들은 제가 아니니까 현실적으로 가능한 차는 이 매물, 이 차인 것 같아요. 이거 아반떼 MD 이거 11만 킬로인데 400만 원. 이거 400에서 혹시 좀 내고 좀 돼요?
해드릴게요.
오, <laughs> 진짜로?
네.
진짜로 해 좀 돼?
네, 제가 50만 깎아드릴게요.
한 얼마나 돼? 오, 진짜?
네, 그냥 시원하게.
350에 이 차를 살 수 있다고?
네.
이거 350이면 얘기가 달라지지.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거 350에 이 차는, 이거는, 야, 이거는 괜찮은데? 와, 씨, 도대체 얼마에 매입해 온 거야? <laughs> 이게 왜냐면 또 갑자기 350이라고 하니까 주행 느낌이 지금 되게 좋아졌어요. 와, 350이 이런 느낌을 낸다고? 이거 영상 나가면 이거 차 바로 팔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좋죠.
네. 그니까. 오, 씨, 좋은데. 와, 근데 이거 뭐 350짜리 팔려서 뭐 밥 사달라고 하기도 좀 미안하다, 이거는.
아, 그럼 제가 드리죠. <laughs>
마지막으로 독일차 매물 한 대 더 보여드릴게요. 오, 아우디 A6. 이게 C6인가? C6 맞죠? C6 이게 후경이거든요. 이거 얼마예요?
저요? 500만 원이요.
500만 원?
네.
이거 몇 만인데?
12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12만? 이거 사고 뭐가 있어요?
단순 하나 있어요. 단순 교환.
아, 단순 교환 그냥 하나?
네.
오, 이거 봐봐. 스타트 엔진. 이걸로 안 되나?
키 배터리가 인식 다 돼서.
아, 원래는 이거 되잖아요.
네, 되죠, 되죠.
근데 원래는 되는데 지금 배터리가 다 돼서.
네, 키퍼.
요게 이게 500이라고?
네, 네.
왜 이렇게 싸? 아, 원래 이게 지금 C6가 원래 좀 싼가?
아니요, 그냥 싸게 드려요.
3.0에 꽈트로잖아.
네. 터보에.
터보에. 이게 엔진 출력이 그렇게 빠지진 않거든. 거기다 꽈트로란 말이야. 핸들 끝까지 돌려도 네, 그렇게 소음이 없고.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때 당시가 전륜을 만들었는데 전륜으로 나온 차들이 미션이 CVT예요. 그래가지고 CVT들은 정말 주행 느낌이 정말 쉐타 꽈트로가 되면서 이 미션이 이거 GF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미션은 꽤 괜찮아요. 시동 켜질 때도 일발 시동 잘 걸리고, 이거 괜찮은데? 이게 500이라고? 가격은 정말 저렴한데 단점이 외제차잖아. 그리고 이게 연식이 지금 한 10년씩 됐죠? 몇 년씩이에요 이거?
그쵸. 9회씩.
9년씩?
네.
아, 한 10년이 넘었는데 요게 이게 유지 비용이 꽤 들 거예요. 그러니까 저같이 이런 거지 좀 중고차들 많이 샀던 사람들한테는 돈 좀 들어도 뭐 고치지라는 생각이 있는데, 아마 처음으로 첫 중고차를 사신 분들한테 이렇게 좀 아우디, 특히나 독일차 중에서 뭐 BMW, 벤츠, 폭스바겐, 아우디 이렇게 있는데, 폭스바겐하고 아우디는 같은 계열이지만 근데도 아우디가 상대적으로 그 독일 브랜드 중에서 상대적으로 아우디가 부품이 좀 세요. 좀 약간 비싼 편이라 이거 500만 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냥 무턱대고 이거 괜찮은데 해서 사셨다가 이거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나중에 이제 뭐 수리 같은 거 맡길 나는 좀 첫 차로 외제차 좀 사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A6 요거. 그리고 중고차를 보러 왔을 때 이렇게 시동을 걸어놓고 좀 어느 정도 돼 있으면은 손을 댄 다음에 어느 정도 된 다음에 냄새를 맡으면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한 지금 수증기네요. 수증기. 예, 엔진 오일이 타면은 원래 엔진 오일 타도 이렇게 흰 연기가 똑같이 나오는데, 하지만 냄새를 맡았을 때는 그 특유의 매연 냄새 같은 게 좀 나거든요. 근데 하지만 나진 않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이렇게 중고차 이렇게 소개하는 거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오늘도 요거 영상 올려가지고 반응 괜찮으면은 <laughs> 시리즈물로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평택에 이렇게 왔지만 다음에 또 뭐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뭐 수원이나 <laughs> 인천, 부천 <laughs> 그런 데도 가가지고 단지 와가지고 이렇게 중고차 그냥 한 번씩 간드러지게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